안녕하세요. 에스엠에서 또 택배가 왔고요. 이거는 해찬이 잡지가 이번에 나왔잖아요. 그걸 샀습니다, 제가.
오,
책 보았어? 아니? 아슬아슬했다. 왜 이렇게 커? 그, 그러게.
생각보다 엄청 크네.
<laughs> 책이 엄청 크네. 자를 뻔했어. 여기 있었어, 칼날이. 이거 이번에 표지니까 샀습니다, 제가.
어디다 넣냐?
그, 그러게. 좀 젖은 느낌 아니지?
녹녹한 것 같기도 하고.
해찬이 페이지. 쩐다.
해찬, 그저 빛.
네.
자, 샀습니다.
끝.
안녕하세요. 이게 베이커리입니다. <laughs> 아니, 뭔 택배
항상 바뀐데.
몰라, 누가 뜯어본 것처럼 테이프가 이렇게 똑같이 붙여져 있어. 우리 뭐 몇 개를 샀는지 기억이 안 나. 뭘 샀는지.
그 친구 것도 사준.
친구 것도 사준 건가?
응.
이거 대망의 랜덤.
랜덤 마지막.
이것도 네 개만 샀어. 이번에 또 신기하게 박스네.
귀엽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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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아, 우리 이런 거 샀어?
맞다.
이런 거?
맞다.
맞다, 맞다. 와, 이런 거 샀나 우리가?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잊어버렸다. 이거, 이건 뭐지?
맞다.
도영. 해찬. 아니야, 이건 친구 거 안 샀어.
아, 그런가?
응, 아, 진짜 웃기네. 와, 이, 뭘 샀는지 모르겠어.
<laughs> 뭐가 샀는지 모르. 뭐부터 떠볼래?
스티커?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스티커. 옆에 뜯으세요, 당신도.
저도요?
네. 막, 막 찢어지네. 옆에 꼭 찢어지네. 와, 신기하네.
스티커, 엠보싱?
오, 오.
그런 올록볼록한 스티커.
엔시티 백이십칠.
오. 단단하다.
약간,
오, 재질이 뒤에는 코팅이 안 되어 있어.
음, 신기하다. 이것도 신기하네.
그니까. 이거 조금 마음에 드는데?
이거, 이거 좀 깐지나는데? 아, 근데 어디 못 들고 다니겠다. 부끄러워. 그렇고, 그렇고, 치우고 있으세요. 네.
치워.
다음, 다음, 뜯읍시다. 뭐냐, 이건?
이거 홀카고, 홀카랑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세워두는 그런 건데.
조금, 이미 얘는 머리가 뜯어졌는데?
아, 뭐야.
아, 배고파.
해볼까?
해볼까? 해서 어디다 세워놔? 음, 황당하네.
몰라, 일단 패스.
일단 패스. 어, 붙어버렸어. 어떡해. 그, 그렇고, 이게 도영.
챙겨주세요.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샀지, 우리?
우리 이때 조금 돈이 많았나 본데.
깨끔. <laughs> 깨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까꿍 하는 거.
헐. 왜 쓸데없는 거 샀을까, 우리가? <laughs> 이거 왜 샀, 왜 샀지? 나 이거 안 벌어져, 어떡해? 아. 짜란.
소심하게 벌려보기.
짜란. 이거, 이거 사진 바꿀 수도 있다, 그치?
사진은, 어. 그래서 샀나?
그래, 어? 아닌데? 왜 샀지, 우리 이거?
왜 샀지?
조금 황당하네. 뭐, 뭐, 어. 당황스럽지만?
일단 오케이.
오케이. 이미 썼는데 어떡해. 환불할 수도 없어. 따란, 따란. 아니, 좀 벌리기가 조금. 그렇다. 그렇다. 뭘 많이 샀네, 우리가? 아이고, 아이고.
잘 기억이 안 나.
근데 기억이 나지 않아. 자, 대망의 그거야.
아, 이거, 이거.
의미가 있나요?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고르는
누가 너가 잘 뽑나.
빵빵 이거 몇 장 들어있던 거였지? 나 구성도 기억이 안 나.
나도요?
이걸 뭐 이렇게 뜨더라고?
그런가 본데?
아니, 신박하네. 오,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북, 아이고, 북. 뭐 어떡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렇게, 뭐, 필름도 넣어놨어?
이렇게 아니? 아니?
어, 이거 뭐.
뭐야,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냐? 이, 뭐 이런 비, 비효율적인. 핫! 오!
또, 오, 오!
핫! 오! 오! 다 다르네? <laughs>
어, 신기하다. 거꾸로 뜯어, 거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엔 몰랐어.
응.
아니, 왜, 왜 안 뜯어져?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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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뜯으라고. 뜨, 뜨, 뜯겨지는 게 안 보이는. 오. 핫! 혹시 아니?
짜니?
풀셋인가? 나 이 구성을 모르겠어. 어떡하면 좋아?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뭐야?
하나, 둘, 오?
어, 뭐야? 뭐야, 왜 달라, 셀카가? 뭐야? 내가 뜯어? 언니가 뜯어?
내가 하나 뜯어볼래.
조금, 조금 당황스럽거든? 내 구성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 뒤인가?
아무튼 뜯어. 제발 중복만 아니면 됐네. 하나, 둘, 따!
하나, 둘, 셋!
오!
오, 마크! 중복은 아니다.
이것도 중복은 아니야.
그치. 같은 사람.
근데 뭐지? 뭐지? 어, 어, 뭐야, 뭐, 뭐야, 이거, 이거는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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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자니! 유타! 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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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떨어뜨렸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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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복 나왔어. 뭐지, 이거는? 내 지금 조금 많이 당황스러워. 구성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 그 더럽게 안 까져.
비효율적인 포장 방법.
어, 다른 애 같은데? 지, 도영이니?
재현이?
재현이니? 아, 그냥 찢어버려.
해찬이니?
아, 아, 왜 이렇게 만들었냐?
하나, 둘, 셋! 재현이.
재현이네.
같은 사진인데?
아니, 뭐지? 이게 순서가 뭐지? 그냥 가까운 게 그건가?
아니, 컴포 두 개, 셀프 하나, 디저트, 저 레시피 하나, 이렇게 하는 거.
뒤에부터 해볼까?
정우.
중복. 아, 이거 같은, 아, 중복이 좀 심할 것 같은데? 유타인 것 같은데?
와, 뭐야? <laughs>
중복 봐. 아, 쟤 개킹받아. 개킹받아.
중복.
중복.
야, 우리 이런 쓸데없는 거 사지 말고 이런 거 더 살까.
이걸 많이 살 걸 그랬다. 아니 우리가 좀, 좀 아니 이걸 왜 샀지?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짜란 짜란. 이거 왜, 왜 샀지? 기억, 신기하다 기억이. 그렇다. 아무튼 근데 중복이? 중복이? 자, 아니 치워봐. 다 치워봐. 이, 이거만 놔봐. 아니 잠깐만. 이것도 중복이잖아. 이건 또 어디 그거야?
컴포가 두 개라니까?
컴포가 두 개야? 그냥 컴포가 얼굴 컴포가 있고 좀 멀리 컴포가 있잖아. 뭐지?
몰라, 그런 거. 컴포 두 개야 그냥.
아니 저, <laughs> 아니 진짜 셀카 셀카 왜 왜 왜 왜 그래?
몰라 그런 거.
이유가 뭐야? 셀카는 왜 또 왜 또 다른 게 있는 거지? 지금 심히 당황스럽거든요? 이것도 테일이었구나.
응.
제가 보지 못했네. 뭐냐 이건? 나 지금 조금
되게 애매하게 중복이 떴네.
이거 얼마 주고 샀지 우리? 구천 원이야? 킹받아.
네.
그, 그렇다. 뭐, 뭐 나열이라도 좀 해보자.
끝났다.
어디 갔냐? 도영이 어디 갔니?
야, 치워버렸잖아. 치워.
그냥 포카만 포카만 나. 그, 그렇다. 이, 이거다.
와.
와, 짜란. 어, 도영이 어디 갔지? 짜란.
<laughs> 짜란.
짜란. 짜란. 안녕하세요. 까볼 건데 실수로 까버려서 <laughs> 이거는 그거예요. 산리오 도영이 캐릭터. 못 구했어요. 그래서 그냥 사버렸어요. 야, 안 뜯어져. 예. 좋아요. 편집점을 만들었어. <laughs> 가위 좀 주- <laughs> 사실 기억, 기억이 안 나. 뭐, 뭘, 뭐를 그걸 했는지. 어, 이, 이, 이거, 이, 이, 이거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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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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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어,
오, 아주 튼튼한 그, 그 저기 해주셨어. 우리가 받을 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맞아.
아무튼 그렇다 치고요. <laughs>
옆에 뜯을게 내가.
이걸 이렇게 밀, 밀봉을 해주셨네. 오, 아, 이게 그거야. 와, 장난 아니다.
아, 우리가 왕창.
이게 그, 그냥 너무 이렇게 힘들더라고요. 그냥 이것저것 이렇게 막 짝 맞춰서 교환하기가. 그래서 그냥 우리가 원하는 거 다 갖고 계신 분한테 다 받았어요. 하자 확인. 솔직히 아무 생각이 없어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섯, 해찬이 하나 어디 갔어? 해찬이 하나 여기 있네.
아, 놀래라. 이 더러운 데 올리네. 괜찮, 괜찮아. 그렇다. 와, 와. 다음.
승수에서 온 거를 뜯어야 돼. 내 거야.
이거는 그 에스엠에서 금요일 다섯 시마다 남은 재고 옛날 굿즈를 풀잖아요. 제가 <laughs> 바보같이 옛날에 헬로퓨처를 사는 걸 까맣게 잊어버린 거 있죠. 그래서 최근에 풀렸길래 샀습니다. 뭔데? 어머, 어머.
오래돼서 그런가?
이렇게 안 나와?
아, 예쁘네.
예쁘네. 얘 너무 갖고 싶었어. 내가 이거를 어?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걸 볼 때마다 얼마나 배가 아프고 내 자신을 채찍질하게 되는지. <laughs> 스티커 어디다 쓰지?
아유, 좋지.
여튼 샀습니다. 와.
끝.
안녕하세요. 이, 이것은 에스파. 이것은 카리나 시그. 양도 받았어요.
그냥
벼르고 벼르다가 샀어요.
왜 사셨나요?
내가 그 블러셔 그 카리나를 되게 좋아하는데 가격 그때 돈이 없어서 못 사고 있다가 그때 또 가격이 조금 내려가서 샀습니다.
현재도 돈이 없으시지 않나요?
그렇지만 누구야? 일이칠 컴백하기 전에 사야지. 또 컴백도 했는데 에스파가. 아, 좋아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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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막 덤도 주셨네? 대박이다. 대박. 이렇게 박스에 좋아요. 하자가 없었거든요. 봤을 때 어, 이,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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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면은 어떻게 잘라야 되지? 아, 너무 예쁘다. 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카메라 좀 보여주세요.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쁘지 않아?
너 코메맹 소리 장난 아니야.
<laughs> 너무 예뻐. 이것도 넣어주세요. 덤 대박. 덤 완전 예뻐. <gasps> 이거 그거다. 그거 아닌가? 연말문에? 모르겠어 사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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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프리쿠라다.
대박.
프리쿠라.
대박. 대박이다. 이 구성 사실 이거는 필요가 없는데 아, 더워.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예뻐. 미친 것 같아.
박수.
짝짝짝. 자, 넣어주세요.
제가요?
네, 넣어주시고요. 앨범을 또 안 사려다가 사야겠어서 안 되겠는 거예요. 제 뮤비를 벌써 한 열 번 넘게 본 것 같거든요.
강아지가 짖는다.
아니, 주관에서
뺄 수 있는데 그.
아니, 선택사항이 없던데? <laughs> 무조건 빼야 되던데?
어, 뭐야? 이것도 원래 넣어주시는 거야?
송장번호 몰라? 이거 오늘 샀는데 오늘 왔어. 너무 당황스러웠어. 어, 어. 좋아요. 아, 나 이거 사실 구성을 잘 몰라. <laughs> 그냥 기대가 너무 되고. 나, 나는 카리나 최애이기 때문에 카리나가 제발 나왔어.
카리나 비벼. 카리나 비벼.
어, 오늘 오늘 산 우리 리나, 내 최애 리나 비벼. 아, 나 너무 떨려. 나 제일 조그만한 거랑 까볼까?
디지팩?
아, 디지팩 인간이 뭐라고 돼?
디지팩이라 부르나? 얘네도? 닝닝 오빠도 왔네.
아, 그러네. 맞네. 표지도 좀 다르지? 이거 그거랑 똑같은데? 닝닝일까? 그러면? 어, 윈터네.
윈터네.
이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코가 너무 막혀. <laughs> 여기 있나?
거기 있어.
여기 있어?
응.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윈터야?
있죠?
<laughs>
거기 있어.
이거 포카 하나인가?
하나인가 본데?
야, 개 예쁘다.
예쁘다.
이게 씨디구나.
씨디야.
왜 이렇게 빵빵한가 했네. 대박. 대박.
어, 닝닝이만 들어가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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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 해커.
오.
대박. 대박, 대박. 아무튼, 다음 거. 대박. 그래도 좋아. 다른 애들 싫어하는 건 아니, 싫어하지 않기, 않고 다 좋아하기 때문에 누가 나오든 괜찮지만 나는 리나, 리, 안 돼.
강아지가 방에 들어온대.
리나가 꼭 하나는 나오면 좋겠어.
이거 막 무늬가 있다. 신기하다. 이거 우리 비치는 거 아니야?
오.
얼굴?
멈춰봐.
이게 보자. 여기 있어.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여긴가?
응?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밑에 깔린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누구야?
닝닝이 같은데?
어, 지젤.
지젤이다. 오, 이거 신기하다.
이거 신기하다. 이거 뭐냐? 무슨 그거 같아.
뒷면에 아무것도 없어? 오, 뒤에 <laughs> 봐야지.
오, 슉. 오, 오, 그거 풀 세트이야.
오, 오,
어, 귀여워. 귀여워. 이거 뭐, 이거, 이걸로 소개할 뻔했네. 이거, 이거는, 이거는 뭐야? 어, 이거 윈터다.
오, 윈터다.
접지. 좋아. 좋았어. 어, 나 카리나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뻐. 어, 어. 어, 그렇고요. 좋아. 마지막. 마지막. 제발, 리나야.
제너 글로시.
리나야. 우와, 이거 뒤, 우와, 뭐야?
노래 그거.
신기하다. 어, 여기 바로 있어. 바로 있는 것 같아.
하나, 둘.
슉! 어, 지젤.
지젤! 오, 우와.
어, 윈터. 어, 뭐야, 폴라야?
우와.
아씨, 카리나가 안 나왔네.
지젤. 지젤 뒤집혀 빼고 다 나왔네.
더 없냐?
회신 없어?
회실 없어? 아이고. 카리나 회실은 없나요? 이거라도 카리나가 나오면 하는데. 닝닝이가 나왔네. 카리나 빼고 다 나옴. <laughs> 역시, 역시 난 최애는 못 뽑아. <laughs> 눈물 나온다. 흑흑. 어찌 와. 끝.